여러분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제품 안전은 소비자의 편안하고 안전한 삶을 보장하는 기본적인 요소일 뿐만 아니라 우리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기업의 경쟁력을 제고시킬 수 있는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국의 멜라민 분유 파동 등으로 국제적으로 제품 안전을 중시하는 트렌드가 가속화됨에 따라 우리 제품이 안전을 이유로 주요 시장에서 수출이 제한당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급속한 기술 개발 때문에 다양한 융복합 제품이 출시되고 자유무역 협정이 확대됨에 따라 여러 국가와 교역이 지속적으로 확대되고 있기 때문에 안전하지 않은 위해 제품으로 인한 안전사고가 줄어들지 않고 있는 그런 실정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세계 각국은 자국민의 보호를 위해 수입 제품에 대한 안전관리를 강화하는, 하고 있고, 오이시디와 같은 국제기구도 소비자 보호를 위해서 각국에서 공포되는 위해 제품의 리콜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 국제 리콜 정보 공유 포털을 구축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생활제품 등 공산품 분야의 제도 개선, 연구개발, 안전사고 예방에 기여한 개인 유공자와 단체 노력에 대해서 치하하고 격려하는 의미 있는 날이 되겠습니다. 아, 오늘 많은 분들께서 무대에서 상을 받으실 겁니다. 한 분 한 분 상을 받으실 때마다 큰 박수로 격려를 해주시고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오늘 이 자리의 의미를 함께 느껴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자, 화이팅하는 자세로 한번 찍겠습니다. 네. 한국의류시험연구원 이선정, 한국제품안전협회 민경윤, 한일전자 차조용, 피티시험연구원 전영민, 현대해상화재 표창장 쌍용 씨앤비 과장 윤선기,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표창장 세홍산업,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표창장 포레스코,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자, 촬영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하면서 촬영을 하셨습니다. 네, 영예주용 아이티씨 이오 코리아, 튤립 코리아, 한일 표창 주인공들 기념 촬영을 하고 계십니다. 자, 화이팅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영예의 주인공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자리를 모시겠습니다.